노량진 재개발 구역으로 왔습니다.
재개발 구역의 한 집입니다. 제 집은 아니고요.
네, 노량진 사야 됩니까?
어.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지 않습니까? 좋긴 한데, 어.
<laughs> 제가 뭐 저희가 구역 얘기를 하러 온 건 아니고 무인 아이스크림에 이어서 또 뭔가를 하시려고 준비 중인 것도 있고 이미 사실 하고 있어서, 그쵸?
네.
네, 지역을 또 바꿔서 확장을 하신다고 해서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또 준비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아, 원래 에어비앤비를 작년에 사, 작년 사월에 시작해서 올해 사월까지 하고 접었었는데 너무 많이 생겨서 경쟁이 심할 거라 생각해서 이제 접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에어비앤비를 좀 합법을 하려면 외국인 도시민박업이랑 또 위홈이라는 이 두 가지 제도를 통해서 하면 한국 사람도 외국인도 다 합법으로 받으면서 운영을 하는 게 가능한데, 어, 그 이제 오피스텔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 도시민박업 쪽으로도 엄청 많이 퍼졌었어요, 사실은.
네.
어, 그래서 강의도 많아지고 엄청 많이 늘어나고 그랬었는데, 일단 에어비앤비 쪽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냐면 새로 등록하는 사람은 이제 올해 구월부터는 사업자를 내지 않으면 등록을 못합니다. 오피스텔은 무슨 수를 쓰더라도 숙박업 사업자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오피스텔이 주소로 돼 있는 그 곳들은 이제 에어비앤비 신규가 생기지 못한다는 소리예요. 두 번째로는 내년 구월까지 지금 등록돼 있는 사람들 중에도 숙박업 사업증을 내지 않으면 다 어 이제 그 없애버리겠다, 지워버리겠다라는 게 그 에어비앤비 규정에서 발표한 내용이에요.
네.
그러면 내년 구월이 되면 모든 오피스텔 에어비앤비들이 에어비앤비에서 싹 다 내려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에어비앤비의 비중을 봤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오피스텔 에어비앤비인데 에어비앤비의 팔십 퍼센트가 빠졌다는 소리입니다.
음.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공급은 없어졌는데 수요가 줄어드냐라고 했을 때 놀랍게도 에어비앤비에서 검색률 일 위인 국가가 로마고요. 이 위가 서울이에요. 어, 에어비앤비 검색이.
<laughs> 어, 로마급이야?
어.
어,
그럼 그만큼 서울을 찾아서 검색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그렇게 크게 줄지 않은 상태에서 공급이 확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또 플러스 뭐가 있냐면, 원래는 이제 아무 집이나 다 쉽게 승인을 해줬었어요.
그렇군요. 네.
근데 그 외국인 도시민박업이 이제는 오래된 삼십 년이 넘은 집은 이제 승인을 안 해준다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외국인 도시민박업을 할 때 집주인이 승, 승낙을 해주셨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이미 낡은 집이잖아요. 삼십 년이 넘었는데.
네.
근데 그럼 에어비앤비 한다고 누군가 들어오면 그 사람이 인테리어를 자기 돈으로 다 하죠.
네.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 돈도 굳고 오래된 빌라나 다 그 주택이라서 세도 잘 안 나갔는데 이 사람들이 세, 세, 월세도 더 주고 들어온다고 하니까 오케이를 했던 건데, 이제 그런 집들은 저희가 월세를 받, 월세를 구해도 외국인 도시민박업 허가가 안 나요. 근데 이제 공급을 할 수 있는 상황도 공급이 늘어나는 것도 훨씬 더 힘들어졌습니다.
음.
오피스텔도 안 되지, 외국인 도시민박업도 좀 더 빡빡해졌지. 그래서 되게 힘들어진 상황에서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아, 요즘 외국인 도시민박업으로 바-, 이제 넘어가고 싶은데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매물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라는 게 얘기인데, 이것도 지금 에어비앤비 강의 시장에 삼 대장이 계세요. 보니까 거의 그분들한테 다 매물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부동산 사장님 입장에서도 강사님들 통해서 소개를 하면 어쨌든 누가 됐든 수강생 중에 한 분은 데리고 오고, 또 이미 에어비앤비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사람들이 오니까 훨씬 이게 수월하게 처리가 가능하니까 그 강사님들한테 먼저 매물을 뿌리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저희 쪽에서 이제 강의하셨던 분이 피스타치오님인데, 그러니까 한 이 주 전쯤?
어,
어, 피스타치오님이랑 식사하면서 저는 그 부동산 사장님이 에어비앤비 가능한 매물 나왔다고 전화가 오는 거를 몇 통 하나 오는 걸 그 식사하는 그 몇 시간 동안에 몇 번이나 오는 것도 봤고, 실제로 여기 말고 또 다른 데도 제가 지금 계약을 해놨거든요. 어, 계약한 것도 그로부터 며칠 뒤에 피스타치오님이 또 소개해 주셔서 제가 다 보고 집이 괜찮아서 계약을 했거든요. 외도민 가능한 물건으로. 실제로 일반 분들을 봤을 때는 매물 없어서 진짜 매물 요즘 어떻게 구해야 되냐 엄청 많이 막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매물이 약간 <laughs> 넘쳐나는 상황인 걸 보고, 아, 이게 진짜 강사님들한테 먼저 갔다가 그러고 안 되는 것들만 이제 일반 분들한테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만큼 이제 공급이 어려워졌던 상황이니까 그래서 아, 다시 시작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이제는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어, 여기와 이제 다른 곳 구로 쪽에 이렇게 한 곳씩 계약을 했고, 그 계약, 두 군데를 계약한 이유는 지난번에 일 년 동안 운영할 때는 저희 집 근처라서 제가 직접 가서 청소를 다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또 청소 이모님을 정기적으로 두자니 일이 많지 않으면 이게 페이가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저, 드리는 저도 민망하고 하시는 분도 좀 그래 하셔서, 이게 노량진이랑 구로 정도면 이렇게 중간에 사시는 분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청소하실 수 있는 거리고, 그러면 두 개 관리하시면 좀 페이도 괜찮게 드릴 수 있겠다. 그래서 두 개에서 뭐 최대 수익을 뽑아내는 거가 목적이라보단 조금 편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어, 두 개를 계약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구로도 그렇고 뭐 구, 구체적인 위치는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여기 노량진도 처음에 딱 진입했을 때 제가 보니까 우와, 이런 데 해도 되는 건가?
네. 네.
왜냐면 그냥 기초 뭘 잘 모르는 일반인 입장에서 보면 뭐 김포공항 가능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보통 따지는데 여기 지금 노량진도 역에서 조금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예. 아, 거리, 그, 걸어서 그래도 한 십 분 이내 정도일걸요? 여기? 안 찍어봤지만.
어,
어, 구로는 딱 역에서 한 칠, 팔 분 정도 걸어서 거리인데 제가 지-, 그 구했고, 어, 이게 사실 외국 나가보면 그렇지만 지금 이제 후랭이님이 말씀하신 논리로 하면 모든 외국 나가는 한국 사람들은 만약에 로마에 들어가면 로마 시내에만 숙소를 구해야 되고, 어, 혹은 뉴욕에 가면 뉴욕 다운타운에만 숙소를 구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 그렇게 구하지는 않잖아요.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거길 구하지만 또 경비를 아껴서 여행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쪽이 아니라 다른 곳 구하는 경우도 있고, 나는 뭐 가족이서 여행을 하는데 사 인이 필요한데 거기는 사 인이면 비용이 너무 비싸면 조금 이제 외곽, 교, 교통편 뭐 한두 번 갈아타더라도 조금 외곽으로 떨어져도 나는 네 명이서 그냥 좀 더 저렴하게 여기서 편안하게 지낼래 이러는 것도 우리나라 사람도 외국에 나갈 때 그렇게 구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외국 입장에서도 우리나라를 볼 때 사실 구로가 어느 정도의 입지 위상이 있고 노량진이 어느 정도의 입지 위상이 있고 이런 거 그분들은 몰라요.
아, 그래요?
어.
노도강, 금관구, 마용성 이런 거 알려줘야 되겠다.
<laughs> 그런 거, 어, 그런, 그런 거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왔을 때 그냥, 아, 여기서 이 정도면 나 서울역이나 광화문이나 뭐 이런 데 갈 건데 거기까지 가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 왜냐면 걔네, 걔네는 우리보다 훨씬 더 대중교통이 불편하고 그 훨씬 더 땅덩이가 큰 나라에서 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사실 뭐 썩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로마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로마도 건축물들 다 낡았고, 저 로마 갔을 때 엘리베이터 타는데 엘리베이터가 중간에 안 멈추는 게 신기할 정도로 진짜 오래된 엘리베이터 같은 것들 움직이고 하거든요. 밖에 훤히 보이는. 그런데도 그런 데들 다 잘 나가잖아요. 그거랑 같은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외국인들이 수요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는 이 노량진 같은 경우는 피스타치오님이 운영을 하시려고 하다가 다른 또 지역들 세팅하시냐고 바쁘셔서 거의 방치해두고 <laughs> 계셨던 곳인데, 방치하는 동안에도 단기 임대로는 엄청 세가 잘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정 안 되면 단기 임대라도 돌려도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요거는 제가 넘겨받겠다. 어, 바빠서 여기까지 신경을 못 쓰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넘겨받겠다 해서 넘겨받게 된 거고, 구로는 아직 세입자가 있어서 오늘 촬영해서 보여드리지 못하, 못하지만 집을 딱 보러 갔는데, 어, 원래 받았던 정보에는 지금 이 집처럼 투룸짜리, 투룸에 거실 있는 그 삼 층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층, 일 층인데 일 층은 또 그 뭐지, 일반 상가라서 이 동의받기가 외, 외국인 노숙망업 하려면 세입자 동의도 받아야 되는데, 사실 밑에 상가 하시는 분들은 뭐 외국인들이 삼 층에 오든 말든 별로 상관이 없고, 또 이 층도 젊은 대학생 친구 두 명이 같이 산다고 그래서 아, 그 정도면 동의받는데 크게 문제 없겠다 싶어서 이제 보러 갔었는데, 웬걸 딱 갔는데 옥상이 단독 사용이에요. 삼 층에서 옥상으로 혼자만 올라갈 수 있고, 그럼 옥상에서 저희가 생각하고 꾸밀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에어비앤비 해야겠다 해서 이제 그거는 계약해서 그것도 세팅을 할 예정이에요.
각각 어떤 투자금 대비 수익률, 월 수익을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오백 정도고요. 그리고 그 구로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천이거든요.
그러면 일단 베이스로 천오백 정도 깔리고, 구로 같은 경우는 집 상태가 되게 깨끗합니다. 어, 거기는 그 다가구도 이천육 년도에 지은 거라 일단 연식 자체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제가 이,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 나오기 전 사진을 받아봤었는데 그게 벌써 사 년 전 사진인데 제가 그날 봤던 거랑 사 년 전 사진이랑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집 관리가 잘 돼 있어서 타일을 바꾼다거나 장판을 바꾼다거나 이런 거에 크게 돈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고, 집기만 사서 세팅한다고 하면은 뭐 넉넉 잡으면 육칠백이면 되거든요. 거기는 한 천칠백 정도면 세팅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냉장고, 티비 다 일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에어컨까지. 여기서도 제가 이제 추가로 집기나 이런 것들 꾸미는데, 여기는, 여기도 제가 봤을 때 한 오백? 응, 넉넉히 잡으면 칠백 정도 들 것 같거든요. 그러면 두 개 세팅하는데 천오백에 천사백 더하면 이천구백 정도 들죠. 이천구백 정도 들고, 이천구백 정도 들어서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백오십 이상은 나올 거예요. 어, 못해도 백오십 이상은 나올 텐데 그냥 보수적으로 백만 나와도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좀 벌면 이백 이상도 나옵니다. 두 개에서. 어, 근데 보수적으로 백만, 백만 벌자, 좀 청소 이모님 그냥 좀 많이 <laughs> 챙겨드리고 나 편하고 백만 벌자라는 생각으로 좀 이제 진입을 하려고 두 개를 세팅을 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이전에 인터뷰에서 무인아이스크림이 상대적으로 좀 제 기준에서는 수익률이 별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사실 요거 제가 지금 되게 낮춰서 얘기한 거예요.
음.
진짜 수익률을. 여기가 만약에 단기 임대까지 잘, 진짜 잘, 잘 나갔다 했을 정도면 에어비앤비로 돌리면 요거 여기서만 백오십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하나에서만. 그러면 여기 보증금 오백에 투자금 칠백이잖아요. 천이백이잖아요. 천이백에 천이백 투자하고 여기서만 월에 백오십씩 나올 수 있거든요. 이 정도, 아, 그 정도 그 예약이 들어올 정도면 돌려봐야 확실하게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라 보수적으로 최소 백은 된다. 어, 청소 아주머니, 청소 이모님 넉넉하게 드리고도 그런 목적으로 들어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오토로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예. 그러면 제가 그 에어비앤비 어플 보고 답변만 해주면 되죠. 어, 예.
아, 온라인으로. 강의 같은 것도 있습니까?
어, 그래서 이번에 원래 제가 사 기까지 하고 오 기부터는 너무 경쟁자가 많이 생긴다 라고 해서 이거는 시장이 금방 포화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그만 모집하겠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전.
그래서 피스타치오님이 그냥 혼자 독립해 나가셔서 혼자 모집을 하고 계셨는데, 지금 이제 시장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 걸 보니 야, 이제 다시 또 기회다. 어, 지금 왜냐면 물건을 잡는 사람만 잡을 수 있고, 또 그 덕분에 어떻게 되냐면 외국인 도시민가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인수인계가 가능해요. 다른 사람한테 넘겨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장사가 잘, 잘 되지 않더라도 일단 어느 정도 되면 권리금을 받고 넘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건 찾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걸 내가 허가받고 다 이랬던 게 고생이 들어가기 때문에 권리금 받고 넘길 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이천에서 삼천 사이였던 지금 권리금 물건이다, 외도인 물건이다라고 하면 지금은 권리금이 오천이 넘어가요.
권리금이 엄청 올라갔어요. 물건이 그만큼 구하기 어려워지고 빡빡해졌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들어가시면 충분히 권리금이든 수익이든 어, 공급과 수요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해서 이번에 다시 피스타치오님한테 부탁드려서 저 이번에 한번 새로 뭐 한번 진행을 해보시죠라고 해서 시월, 시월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프라인 사업을 저는 기본적으로 비추천, 비추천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프라인 사업 중에 현재 시점으로 에어비앤비만큼 가성비가 나오는 사업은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은행 다닐 때도 그 모텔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보면 와 진짜 부럽다 부럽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진짜 모텔은 약간 쌀이비로 돈을 쓸어 모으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그때 무인 모텔 새로 지으셨던 사장님이 계셨는데 엄청 부러웠었거든요. 그리고 모텔 자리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허가 받기가 힘들었고, 근데 사실 에어비앤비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숙박업을 그 호실 하나만 따로 분리해서 운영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러워하던 그 수익, 수익률을 어떻게 보면 그대로 그것도 좀 자본을 적게 투입하면서 가져올 수 있는 모델이라 되게 매력적으로 봅니다. 제가 두 개를 한 번에 이번에 계약하는 이유는 있겠죠. 그래서 되게 매력적으로 보기 때문에 혹시 뭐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좀 시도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사실 강의비가 많이 올라갔어요. 강의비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저희 어떤 프랜차이즈 해서 사실 프랜차이즈 해서 사오백 월에 벌면 엄청 잘 버는 거거든요. 근데 그 프랜차이즈 할 때도 일단 인테리어, 인테리어비 엄청 들어가죠. 그리고 인테리어 비해서 걔네가 최소 일, 이천은 남겨 먹습니다. 제가 지인이랑 프랜차이즈, 지인이 운영하는 프랜차이즈를 해도 그 지인한테 천만 원 정도는 인테리어비로 떼어줬었거든요. 일억 사천 정도 인테리어비에서.
네. 네.
그 정도는 엄청 알고 하는 지인인데도 그만큼 떼간다는 소리는 모르는 <laughs> 데들은 어, 엄청 떼간다는 소리예요. 실제로 최근에 제 아시는 분 중에 만화 카페 오픈하신 분이 계신데 유명한 벌툰 만화 카페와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려는 만화 카페 이 두 군데에서 견적을 받았는데 일반 만화 카페, 이제 아직 명성이 없는 만화 카페에서는 인테리어비를 사억 몇천 정도 불렀거든요. 근데 벌툰에서는 팔억을 불렀어요.
음.
벌툰에서 하면 뭔가 뭐 엄청 고급진 걸 쓸까요? 비슷한 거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인테리어비에서만 이, 삼억 떼먹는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교육비로 또 받죠. 교육비로 몇백 받는데 그때는 오백만 원 교육비도 어 싸네 하고 <laughs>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이게 강의로만 넘어오면 이 권리금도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대기만 해도 최소 삼천에서 오천은 받는 거고, 그런데 이 강의비 내는 거에 대해서 되게 백만 원이 넘어가면 부담스럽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한번 생각 있으신 분들은 어 지금 혼자 하시기에는 너무 힘드시니까 어 강의 드, 강의 수강하셔서 물건이라도 받아서 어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만약에 개인으로 이제 내가 직접 해보고 싶다, 나는 그래도 강의 듣고 싶지 않다라고 하신다면 어 부동산 진짜 저희 부동산 투자할 때처럼 저는 사실 부동산 투자할 때는 부동산 사장님이랑 그렇게 친해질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시장이 어려우면 물건 그들도 계약해야 되니까 우리한테 잘해주는 거고, 시장이 좋아지면 우리 아니어도 계약 잘 되니까 굳이 우리 챙겨줄 필요 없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진짜 부동산 사장님과 친해져야 돼요. 부동산 사장님이랑 되게 여러 번 가서 컨택하고, 그리고 수-, 참고로 수수료는 중개 복비를 요즘 기본으로 삼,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주는 게 룰입니다. 외도매 물건을 구해줄 때는. 그러면 그 정도 선에서 복비를 줘야 되는구나를 감안하시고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컨택하면서 알아보시면 좀 이제 합의 잘 맞는 사장님 찾으면 개인적으로도 물건을 구하실 수 있는, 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